오늘 할 것은 주술회전 인피니트! 이게 갓겜 소리가 많던데 제가 한번 맛을 봐보겠습니다. 똥게임이어서 찍먹을 하게 될지, 갓게임이어서 풍먹을 하게 될지. 근데 일단 지금 10초 넘게 검은 화면이거든요? 무한의 로딩인가? 어! 들어가자 들어가자! 어? 뭐야 이거? 이 친구들을 봐봐? 어? 놀러 나온 저로 뭐야? <laughs> 아, 개웃기네? 이야, 오프닝이 오! 고조! 이야, 오프닝 잘 뽑았네. 나 기대해도 되는 거야. 월드 커팅 세계참! 아, 이제 내가 고조네. Reversal Red! 오! Special Formal! 창! 무겐 무하한! 아니, 야! 제대로 만들었네? 무라사키. 와, 미쳤다. 료이켄카이. 와, 음성까지! <laughs> 야! 주술회전 덕후들 미친다, 이거! 어? 게토! 뭐야, 이놈의 스키! 맞아, 물러서 당장! 나라도 살아야지, 점프!
어림없는 소리.
어림도 없죠? 풍목하겠습니다. 잘 만들었네. I fail? 나는 실패작이래. 뭐야? 거기 누구야? 우리가 합쳐진 것 같아. 이러면 안 되는데? 뭐야, 스쿠나랑 합쳐진 건가? 아, 고조랑 합쳐진 건가?
아, 그러니까 아까 그 무슨 야요정이가 충돌하는 힘으로 그 누구야, 게토가 들어와가지고 무슨 짓을 벌였나 봐. 그래가지고 지금 고조가 내 뇌 속으로 전이가 된 거지. 내 뇌 속으로 전이가 됐는데 그 여파로 스스로 잃어버린 거야.
아, 이제 그러니까 술식 뽑으라고. <laughs> 술식을 잃어버렸으니까 술식 뽑으라고. Special grade, legendary, rare. 무한은 무조건 스페셜 그레이드에 있겠네. 어? 근데 슬롯이 있어? 술식을 바꿔가면서 쓸 수 있나? 자, 어차피 목표는 하나예요. 무하한. 고조의 무하한 술식만 노립니다. 방금 초 하이퍼 퀄리티를 봤기 때문에 일단 코드부터 써봅시다. 내가 이런 게 은근 또 운이 좋거든요. 공짜로 무하한 먹고 아낀 돈으로 오늘 저녁 치킨 먹자. 자, 갑시다. 가자! 오! 슬롯 있으니까 일단 킵. 하나, 둘, 셋! 저지맨? 이건 뭐야? 일단 전설이니까 킵. 슬롯 사가지고 더 돌려봅시다. 이게 지금 스페셜 등급이 0.25%잖아요? 근데 이게 스페셜 등급이 무한 한 개는 아닐 거란 말이지. 야, 이거 잘못하면 무한 뽑다가 <laughs> 빈털털이 되겠는데.
아니, 없어요, 그냥.
일단 스핀 500개 더 추가. 치킨은 무슨. 오늘 저녁은 육개장 컵라면입니다. 근데 그래도 이게 천장이 있어. 750뽑에 스페셜 등급 1개. 자, 뽑아봅시다. 천장 전에 나오겠지.
아, 미친. <laughs> 아니, 나 운 왜 이래? 신화가 0.25%면 500번이면 한 번은 나와야 되는데 500번 동안 전설만 3개 뽑았어요. 전설이 2.75%면 500번 뽑았을 때 13번은 나와야 되거든요? 뭐냐? 가. 일단 가. 후퇴는 없어. 일단 천장 생각해.
없었어요?
아니, 없어요.
야, 이거 90번만 더 돌리면 되는데 코드 더 없나? 한 개만 되라, 한 개만. 어! 나이스? 뭐야, 뭔데? 딱인데 완전? 이제 천장에서 딱 우아한이 나오면 이 모든 건 그저 happening. Just happening이었다. 갑시다. 제발. 제발 무아한! 떴다! 료이키 텐카이 무료 고조. 자, <laughs> 드디어 게임 스타트! 게임이 심상치가 않아. 자, 일단 시키는 대로 미션으로 가봅시다. 아, 이렇게 reroll 할 수도 있고, 여기서 미션을 깨면서 돈도 모으고 렙도 올리고 하나 본데, 스킬, innate, 이게 술식 맞네. 아, mastery 시스템이구나. 아까 뽑은 게 다 있긴 하거든요? 이거 다 쓸 수 있는 건가? 와, 뽑은 술식 다 조합해서 쓸 수 있는 거야. 미쳤는데? 이러면 스페셜 등급만 4개 뽑으면 최강 아니야? J를 눌러서 미션하러 순간이동? 뭐야 이거? 이렇게 이동하는 거야? 와, 게임 저기 주령들 있어. 와, 주령까지 대충 안 만들었네. 조고 기술 몰튼파. 야, 쓰나미. 오! 저지맨 기술 가베 스매시. 좀 끊기네. 술식 순전. 차! 야! <laughs> 바로 근접해서 뚜다뚜다뚜 해머링. 야, 이런 게임이구나. 꿀잼. 오, 아, 보상이 이렇게 나오네. 주구도 나오고 방어구도 나오고. 자, 이제 튜토리얼 끝난 것 같죠? 아까 먹은 템들 껴주고. 오, 지나가는 행인일 스토리라인이 있네. 제로 워프에서 스토리를 시작하래요. 노란색 마커를 따라가라는데? 아직 응애니까 일단 시키는 대로 하자. 오, 무슨 마을이 있어. 여기가 스토리가 진행되는 곳이고, 아까 거기는 약간 메인 지역 뭐 그런 건가 보다. 마을 외곽에 저주받은 집이 있다고 가서 해결하라네요. 오케이. 이 고조이자 조고이자 다골이자 저지맨이 <laughs> 내가 해결해주지. 여기다 여기. 딱 봐도 저주받았구만. 어씨, 기똥차게 생겼네. 화산 폭발!
뭐야, 너무 쉬운데? 이지한데? 이번엔 주술사 잡기. 맞짱 떠서 이기고 오래요? 여기가 은신처인가 본데? 해질 때까지 기다렸다가 기습하라고? 어? 그냥 기다리는 게 아니고 밤으로 바뀌었어! 갓겜이네? 쓰나미! 가벨 스매시! 어? 얼음주술? 이런 것도 있었어? 다 잡았네? 이지! 자, 새로 얻은 아이템 껴봅시다. 오, 지나가는 불량배 1! 스탯을 좀 찍어보자. 일단 처음엔 대충 찍어. 초기화하면 되니까. 육체 강화했다. 방어력 8% 증가. 오! 주술 말고도 스탯으로 얻는 스킬들도 볼만 하겠는데? 자, 다음 퀘스트 하러 가봅시. 다음 퀘스트가 30레벨부터야? 나 지금 17레벨인데? 어? 아, 닥사 구간이 있네. 이거 메인 지역에서 미션 깹시다.
A few moments later.
데일리 퀘스트도 있던데? 데일리 퀘스트 같이 뭐야? 아, 데일리 캐로 스핀 모을 수 있게 놨네. 현질 안 하고 천천히 모아서 뽑아도 되겠다. 뭐야? 막 똥 싸네? 오! 뭐야, 하나도 안 아프네? 이펙트 보고 반피는 다른 줄 알았어. 이게 게임이 전체적으로 쉽게 만들어놨어요. 너무 어려우면 또 진입장벽이 있기 때문에. 클리어! 어? 오? 나니? 스쿠나 손가락 뭐야? 오? 뭐야 이거? 뭐지? 대박난 건가? 뭐야 이거 어디다 쓰는 거야? 어디다 쓰는지 안 나와 있어요. 이거는 고수 마니아들이 댓글 달아주겠지. 가자. Yes! 드디어 다음 기술 배운다. 이거 쓸까? 하나만 쓰자. 왠지 나중에 뭔가 중요할 것 같은 기분이 들어가지고 안 썼는데 뭐 한 개는 뭐. 무하한 76레벨 달성! 일단 무하한 술식반전 배워주고요. 돈 아껴야 될 것 같긴 한데 두 번째까진 싸니까 그냥 다 배워. 써보자 써보자. 술식반전 레전드. 그 다음은 다공기술 워터젯. 다음은 저지맨 가젤 스윕? 저지맨은 잘 모르는데 스킬 이펙트 진짜 별거 없다. 조고 기술은 저기 있어야 나가나봐요. 안 나가. 자, 미션 깨면서 한번 써봅시다. Let's come on. 술식반전. 자, 조고 스킬 엠벌셋. 아, 자폭벌레 소환하는 거구나. 아우, 피통만 더럽게 높아가지고 잡는데 한 세월이야. 보스 퀘스트는 받지 말아야겠다. 자, 60레벨이 됐거든요? 60레벨에 낄 수 있는 템이 있었는데, 오! 이제 지나가는 부자 1. 자, 다음 스토리라인 Dimension Finger? 내가 스토리를 제대로 안 읽어가지고 Dimension Finger가 무슨 그 만화의 근원 같은 느낌인데, 오, 학교. 아, 뭐 그걸 구하는 건가 봐요. 갑시다.
오, 여긴 또 어디야? 다른 차원으로 들어왔다는데? 아, 이해했다. 이 차원에서 막 주령들이 빠져나오기 전에 잡으라는 거네. 오케이, 오케이. 다 쓸어버려. 모아가지고 엠보이세 워터젯 술식 완전 협! 또 무식하게 피통만 커가지고 죽어! 예, 클리어. 클레레드한테 가라고 했거든요. 가봅시다. 나 이제 4급 주술사 된 거네. 아니, 나 고조이자 조고이자 다곤이자 그냥 바로 특급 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오! 못 받았다. 떼떼레 <laughs> 이거거든. 이제 mastery 높거든요? 새로운 스킬 열렸을 건데? 오케이, 열렸다. 이제는 무한만 올려야겠다. 돈이 모자르네. 바로 스킬 써보러 가자. 최대 출력 창! 이거 원래 개센 건데 약하네. 무겐 써봅시다. 무적 같거든요? 크, 맞네, 무적. 무적이 생각보다 긴데? 최대 출력 창! 크, 재밌다.